매일 밤 충분히 자고 계신가요? 잠이 부족하면 단순히 피곤한 걸 넘어서 기억 그 자체가 뇌 속에서 사라집니다. 오늘은 수면 부족과 치매의 무서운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신다면 더욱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잠은 뇌의 청소 시간입니다. 뇌는 깨어있을 때 쌓인 노폐물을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통로로 씻어냅니다. 그중 하나가 베타 아밀로이드, 바로 알츠하이머를 유발하는 독성 단백질이죠. 수면이 부족하면 이 단백질이 뇌에 쌓이고 결국 뇌세포를 파괴하게 됩니다. 수면 부족이 치매 위험을 얼마나 높일까요? 오십 대 이상 수면 시간이 여섯 시간 미만인 사람은 치매 위험이 약 삼, 사십 퍼센트 증가합니다. 깊은 잠이 줄면 뇌의 장기 기억 저장 능력이 급감하게 됩니다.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전환은 잠자는 동안 이루어진답니다. 즉, 잠을 못 자면 오늘을 기억할 수 없고 어제를 지우게 됩니다. 이런 증상, 수면 부족으로 인한 뇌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자주 깜빡한다. 두 번째, 익숙한 길에서 방향 감각이 떨어진다. 세 번째, 말이 자꾸 막힌다. 네 번째, 감정 기복이 커진다. 다섯째, 아침에 피곤함이 심하고 낮에도 졸음이 밀려온다. 이런 증상이 여러 번 반복된다면 놓치지 말고 체크해 내 소중한 건강을 챙겨요. 숙면을 위한 건강 습관 다섯 가지 알려드립니다. 기억했다 실천해요. 첫 번째, 낮에 햇빛을 십오 분 이상 쬐는다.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멜라토닌 생성에 필수입니다. 두 번째, 오후 두 시 이후 카페인 금지. 커피, 홍차, 초콜릿 등 먹고 싶지만 늦은 오후엔 참아요. 세 번째, 잠자기 한 시간 전 스마트폰 끄기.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을 억제시켜 잠을 깨워요. 네 번째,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난다. 주말에도 규칙적인 생활로 생체 리듬 안정화시킬 수 있어요. 다섯째, 잠자리 환경 바꾸기. 조명 낮추기, 적정 온도 맞춰 자기, 수면 음악 틀기. 오늘 밤 뇌에게 휴식을 주세요. 기억을 지킨다는 건 사랑을 지킨다는 뜻입니다. 매일 밤 우리는 단순히 자는 게 아니라 내 뇌를 회복시키고 기억을 저장하고 있는 거죠. 오늘 밤 여러분의 뇌도 잘 쉬게 해주세요. 그리고 혹시 잠이 오지 않는다면 걱정 말고 다시 이 영상을 찾아주세요. 당신을 위해 만들어졌으니까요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